초가스 미드로 가는 중. 자, 다들. 자, 네. 대거 병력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귀한 끊기겠네요. 아이고. 여러분 모두 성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가 마음에 들면 해주세요. 아우, 김장 김치 열사. 자, 오늘 성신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대포미니언 한 개 먹으면 승리하는 자유랭크 챌린지 1명, 고의트롤 실버 4명 vs 고의트롤 실버 5명입니다. 그래서 9대1이에요. 뭐가 됐든 간에 대포미니언 한 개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밸런스도 너무 애매해요. 그래서 약간만 조정했어요. 포탑 푸시 시작하면 단시간 안에 끝나니까 제 상대 실버분들은 30분 이후 포탑 치는 게 가능하고요. 참고로 미해분은 금지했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로 백령 언양님은 현재 랭킹 88이십니다. 시작한 댄스 타임. 관전 대기 시간 댄스 타임. 스빰빠라 스빰빰빠라빰빰 스빰. 민규 민수가 누구인데 자꾸 찾으시나요? 여기 흥신소 아니에요. 잘못 오셨어요. 돌아가세요. 네, 민수 민규씨 누군지 모르겠는데 돌아가세요. 이 흥신소 아니에요. 사람 찾으는 건 아닙니다. 자, 강타가 있어요. 초가스가. 이거 빨리 라인 정리해줘야죠. 아니, 트런들이나 이런 분이 대포면 잡아야죠. 대포미니언 잡아야죠. 신드라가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어어? 먹었네. 아, 먹었어요, 여러분들. 먹었어요. 탑텔. 그럼 여기다 텔 쓰면 되지. 여기 텔! 아니! 여기다 텔을 왜 안 타는 거야, 대체? 텔 4개나 있는데. 아, 여러분. 연습 게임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제 제대로 갑시다. 아, 연습 게임 재밌었죠? 자, 지금부터 대포미니언 한 개 먹으면 승리하는 챌린저 1명, 고의트롤 실버 4명, vs 실버 5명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야, 이거 처음에 죽어주겠다는 판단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죠? 어차피 대포미는 나중에 나오니까요. 초가스 숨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대포 웨이브는 세 번째 웨이브 때마다 오기 때문에 초가스 top 오면 좋아요. 이렇게 브리핑 굉장히 좋아요. 뭐가 됐든 초가스는 강타가 없기 때문에 6렙까지 기다려야 되고, 빨간 레드팀 분들은 30분 이후부터 포탑을 칠 수 있어요. 아, 너무 아파요. 자, 먹고 뱉어주면서 자, 집을 가는데 이거 트런들이 없어요. 애니비아가 와야죠. 애니비아가 와서 애니비아 미니언 먹기 시작했어요. 애니비아 보내준다. 네, 실버분들이 얘기하는 거죠. 보내줄게. 어차피 시간 많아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대포 라인 왔어요. 자, 일단 아래쪽 대포가 제거가 됩니다. 와, 벌써 대포 제거를, 모든 라인 대포 제거를 끝냈습니다. 실버분들이 이렇게 똑똑하게 하나요?
아까와는 전혀 다른 플레이예요. 아까는 5분 3분 끝났거든요. 지금은 이제 뭐죠? 적응됐다. 우리가 이긴다. 실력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 대포 웨이브가 옵니다. 자, 최대한 미니언 너 먹지마. 어디에 가면 대포에 오려고 일로 와. 근데 무빙이 좋아요. 움직임 너무 매혹적이에요. 너무 좋아요, 움직임. 근데 대포는 네, 먹었습니다. 강타콜이 빠르기 때문에 이거 최분이 이기기 정말 힘들겠는데요? 여차저차 6렙을 찍어가지고 궁 한방 아그작을 씹으면다면 또 가능하기도 한데. 자, 이거? 너 잡겠다. 와, 잡아냅니다. 초가스 미드로 가는 중. 자, 다들. 자, 네. 대거 병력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고 top. 와, 지금 딱 3명씩만. 와, 너무 잘해요, 실버. 지금 딱 3명씩만 마크하고 있고 나머지는 라인 밀면서 대포를 못 먹게. 혹시나 텔 타가지고 대포 먹을 수 있으니까 각각 라인을 위쪽과 아래쪽에 한 명씩 분배함으로써 대포를 지워주고 있어요. 자, 아, 신목가게. 아우, 짜증나. 자, 어떻게든 초가스는 6렙까지 기다리겠다는 것 같은데 6렙 때는 초가스 궁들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대포 미니언에 피가 한 반 정도 남아있으면은 한 방에 와그작 씹어가지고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자, 텔도 지금 계속 아껴놓고 있고 어차피 상대가 3텔이기 때문에 굳이 다른 라인 텔 써서 텔 뺄 필요도 없고 6렙을 빠르게 찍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애니비아가 죽은 상황? 그리고 대포 라인이에요? 대포 라인이에요! 대포 라인인데! 아, 트페가 막고 있어요. 근데 라인이 오긴 와요? 자, 근데 라인이 오긴 와! 대포가 오긴 와요? 자, 이러면은 근데 집어 던지고 강타 쓰고! 그렇죠. 와, 깔끔하게 마크해냅니다. 아, 이것도 귀한 끊기겠네요. 아이고. 아, 근데 챌린저님께서 네, 띵! 멘탈 역시 난 챌린저라는 걸 보여주는 듯한 그런 감정 표현이었습니다. 오? 와, 솔킬! 사실상 9대1 솔킬이죠?
그리고 하나뿐인 생명이.
자, 드디어 초가스 6렙을 찍었는데 초가스가 실수로 궁을 찍지 못했다고 합니다. 궁을 배우지 못했대요. 아, 이건 마치 팥빵에 팥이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아, 이러면 대참사인데요. 진짜 7렙까지 가는데 좀 오래 걸릴 건데. 자, 아직까지 궁이, 근데 궁이 없어요, 여러분들. 궁, 트페 궁, 트페 궁, 트페 궁. 뭐지? 버그인가? 테리 타는, 어? 먹었나요? 이거 확인해볼게요, 여러분들. 먹었나요? 텔 중간에 끊겼나? 아, 텔을 집어 던졌어요. 아, 텔을 집어 던졌는데요? 지금 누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안 먹었어요. 이건 초가스가 안 먹었어요. 안 먹었습니다. 지켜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텔이 하나, 둘, 세 개 버렸다는 점. 특표 텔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대포. 자. 와! 기가 막힌 탐켄치의 마크. 너 어떻게든 <laughs> 찍긴 찍어야 되거든, 7렙을? 아니, 7렙을 찍고 궁을 찍어야 돼요. 아, 이게 6렙 궁이었으면 게임 솔직히 좀 많이 비볐을 것 같긴 한데. 초가스 달린다. 대포 등장. 이거는! 아! 뭐야, 궁 찍은 거 아니었어? 궁 아니야, 이거? 왜 궁이 왜 있지? 아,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와, 초대박. 와, 이거 우리가 단체로 속은 거야. 단체로 속은 거야. 자, 그럼 보세요. 자, 이응 6렙 찍었죠? 이응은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와, 진짜 우리가 제대로 속은 거예요, 여러분들. 봐봐요, 보세요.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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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렙을 찍어요. 6렙을 찍었는데, 실수로 궁 못 찍음 하면서 찍죠. 궁을 배우지 않았다고. 이 말은 뭐예요? 스킬 포인트 한 개 남겨놓고 궁을 안 찍은 다음에 핑으로 나 궁 안 찍었어 한 다음에 다시 궁을 찍은 거죠. 이거 뇌지컬이에요. 와. 아니 봐봐 여러분들. 이렇게 홀짝고 달리는데 아니 어차피 또 궁 없잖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여기에 텔을 안 타죠. 안 타니까 뭐야? 바로 궁 먹방 해가지고 게임 끝. 진짜 대단하다. 와, 제재. 와, 촬영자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결국 브론즈가 미니언 한 개 못 먹어서 50death인가 하고 졌거든요. 성신 레전드 자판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딱자 이거 인정해줘야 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분의 한을 풀어주셨는데 한마디 하시면. 편히 주무세요 브론즈님. 브론즈님 50death였나 40death는 기억이 안 나는데 눈 많이 하셨죠? 이제 편히 편안하게 쉬십시오. 1, 2, 3. 꿀잠 주무세요. Sleeps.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전멸궁으로 먹는 듯한. 자, 뭐? 근데 오히려 이거 잡을 수도 있어요. 일단 계속 이거 편집하자. 아, 이거 편집. 그 편집. 그 자연스럽 아까 먹은 그거 비디오 판독 말하는 것 같은데 맞죠? 이거 편집하자.
너무 재미없게 먹었다. 오케이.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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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